제자들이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 있던 때 한 제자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많은 인연들을 만나고 그들을 친구라 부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깊이는 저마다 달라 어떤 사람이 진정한 친구이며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하였습니다. 친구는 세 종류로 나뉜다. 첫째, 오직 이익을 보고 다가오는 사람이다. 마치 꿀을 찾는 벌처럼 단물이 떨어지면 미련 없이 떠나간다. 둘째, 즐거움만을 함께 하려는 사람이다. 좋은 날엔 늘 곁에 있지만 시련의 비가 내리면 가장 먼저 제 갈 길을 가버린다. 셋째, 진심으로 함께하는 사람이다. 나의 기쁨뿐 아니라 슬픔과 고통까지 자신의 것처럼 여기며 내가 가장 어두운 곳에 있을 때 기꺼이 손을 내밀어주는 이가 바로 진정한 친구이니라. 제자들에게 부처님은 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마을의 큰 부자였던 수다타는 부와 너그러움으로 인해 그를 칭송하며 친구라 부르는 이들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홍수가 모든 것을 앗아가 수다타는 빈털터리가 되었고 절망에 빠진 채 친구들을 찾아갔습니다. 이익을 쫓던 친구는 문조차 열어주지 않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모르오. 함께 잔치를 즐기던 친구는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정말 안 됐지만 나도 지금은 사정이 여의치 않네. 세상에 홀로 남겨졌다고 느끼며 눈물 흘리던 순간 평소 말이 없고 무뚝뚝했지만 묵묵히 곁을 지키던 친구 진나가 그를 먼저 찾아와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자네의 몸이 무사하니 모든 것을 잃은 게 아닐세. 그것이 가장 큰 재산일세. 내게 작은 밭이 있으니 함께 일구며 다시 시작하면 되니 우리 집으로 가세. 이야기를 마친 부처님은 말하였습니다. 평온한 시절에는 누가 진정한 친구인지 알 수 없다. 거센 비바람이 불어봐야 비로소 깊이 뿌리내린 나무를 알 수 있듯 진짜 친구는 가장 힘겨운 시련 속에서 그 진실한 모습을 드러내는 법이다. 진정한 친구는 인생의 가장 힘든 시련 속에서 비로소 드러납니다. 시련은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진짜와 가짜를 걸러내는 가장 정직한 거름망이 되어줍니다.